독립정신, 독립정신 후로, 독립주의의 기묘한 조목. 만일 그렇다 하여도 설언할 도리가 없다면 그때는 곧 나의 목숨을 걸고 시비를 결단해야 할 것이다. 어찌 스스로 머리를 숙이고 구차하게 편한 것만 도모하겠는가. 혈기왕성한 장부가 차라리 죽어버릴지언정 어찌 그 분을 참고 뜻을 굽혀 더러운 목숨을 단지 하루 이틀 더 사는 것만을 장하게 여기겠는가. 하물며 내 한 몸이 당한 일은 곧 전국 백성이 다 같이 당하는 것이다. 내 한 목숨 살기 위하여 경의를 굽히는 날에는 남이 들어와서 행패 부릴 문을 활짝 열어놓아 전국의 동포들이 다 남의 침탈을 당하게 될 것이니 이후 나의 자손들은 어찌 이 침탈을 면하겠는가. 내가 이 더러운 목숨을 잠시 버리는 날에는 저 무리한 외국 인민들이 스스로 간담이 떨어져서 이후에는 이런 못된 행습, 버릇이 들도록 행동함을 자연히 망설이면서 못하게 될 것이다. 이로 인하여 내 나라 백성에게 끼치는 효험이 적지 않을 것이니 이 어찌 나의 공효가 아니며 또한 그 뒤를 따라서 인심이 날로 강해진다면 세상 공론이 차차 돌아서서 말하기를 대한백성은 공법, 국제법과 경위에 밝아서 먼저 실수하는 일이 없고 남한테 무리한 일을 당하면 목숨을 버리기까지 해서라도 기어이 끝을 내고야 만다. 그러므로 그 사람들을 가벼이 봤다가는 낭패를 당할 것이라고 하여 점점 법에 벗어난 일들이 적어질 것이며 다른 나라로부터 높은 대접을 받게 될 것이다. 이는 외교로서 국권을 강하게 하는 것이 근본이다. 넷째, 국권, 주권을 중하게 여겨야 한다. 1. 우리 모두 우리나라에 와 있는 외국인을 우리가 스스로 다스릴 권리가 없음을 첫째가는 수치와 욕인 줄 알아야 한다. 그리하여 기어이 우리 생전에 이 권리를 회복하는 것을 보고야 말기를 기약한다면 마침내 회복할 날이 있을 것이다. 타국 사람이 우리나라에 들어와 사는 경우 우리가 우리 법률로 그들을 다스리지 못하기 때문에 우리가 외국인과 동등한 대접을 받지 못하는 것이다. 그러므로 우리도 하루바삐 법률을 고쳐서 남들과 같이 되고 사람을 공평하게 대접하여 차별하지 말고 경찰을 분명히 하여 불량한 무리들이 자취를 숨기지 못하게 하고 악독한 형벌을 폐지하여 야만인이 하는 일을 일호 또 행하지 말며 옥정,
더럭함을 감옥 안의 상황이나 환경을
고쳐서 위생에 적당하도록 하고 재판하고 수감하는 것에 방안이 있도록 하고 사람의 권리를 중하게 여겨 법에 벗어나게 학대하거나 위협하는 폐단을 제거해야 한다. 누구든지 국법을 맘대로 고치지 못하게 하여 일정한 위령이 시행되도록 해야 하고 혹 상관의 청을 듣거나 세력에 눌려서 범법한 자를 일부러 처벌하지 않는다면 이는 상관이 먼저 법을 범하는 것이므로 법을 어기는 상관의 명령은 결단코 준행치 말아야 한다. 그 때문에 비록 파면을 당하거나 중재를 받게 되더라도 내 한 몸이 이 자리를 내어놓기 전에는 법대로만 행하겠다고 결심하여 목숨이 다하기까지 버텨야만 비로소 자기 직책을 다하는 사람이라 할 것이다. 그 아래의 평민이라도 이런 마음을 품어 법에 벗어나는 일은 자기만 행하지 않을 뿐 아니라 남도 행하지 못하도록 하기로 결심해야 한다. 내 외국인을 막론하고 법을 범한 자는 다만 법대로 처벌해야 하고 그 밖에 혹 사사로이 욕을 보이거나 규칙을 어기고 설치설분
설치설분은 치욕과 분함을 푸는 일
하는 일은 엄금해야 한다. 기타 모든 일은 다 이 몇 가지 경위를 미루어 행하여야 할 것이다. 그러나 사람이 법만 의지하고 행세하면 인심이 항상 각박하고 한독,
성질이 매우 사납고 독살스럼
해질 터이니 법만 믿어서는 국제사회의 일원이 될 수 없다. 그러므로 법과는 별도로 온 세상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근본을 삼아 어질고 자비한 사업, 많이 일으켜서 서양의 문명한 나라들의 남녀 기독교 신자들이 각국 사람들을 위하여 행하는 일을 많이 본받음으로써 높은 덩화,
자선사업을 덕화는 덕으로서 세상을 강화시킴
가 세상에 드러나도록 해야만 비로소 세상에서 우리를 높은 지위로 대접해주게 될 것이니 이것이 곧 우리와 외국인을 평등하게 다스릴 권리를 되찾을 수 있는 근본이다. 2. 각자가 하는 일이 나라에 이로운 것인지 해로운 것인지 잘 판단해봐서 이로운 것만 힘써 해야 한다. 대소 관민이나 남녀노소를 막론하고 각자에게는 수행해야 할 직책이 있음을 알아야 한다. 각자 무슨 직업이 일을 하든지 간에 다 게으르지 말고 부지런히 배우고 해 일하되 그 직업 삼아 하는 일이 나라에 이로운지 해로운지를 먼저 생각해보고 나라에 해로울 일은 기어이 버리고 다른 직업을 도모하여 나라에도 이롭고 나에게도 이로운 일을 찾아 그것을 자기의 직업으로 삼아야 한다.
크고 작으나 여러 사람에게 유익한 것은 나라에도 이로운 것이고 남에게 해가 되는 것은 나에게 아무리 이롭더라도 나라에는 해가 되는 것이다. 사람마다 이런 뜻을 품는 것이 부국하는 근본이다. 또한 언제든지 국권, 주권을 보호하며 백성에게 공번대히 도움이 되는 일이 있을 때에는 언제든지 각자의 직업을 그만두고 가게 문을 닫고 저자 시장을 걸으며 혹 재산도 내놓고 인력도 들여서 한마음으로 협조하여 기어이 성사되도록 힘써야 한다. 부디 나 같은 사람은 사람 수요에 칠 것도 없다거나 남들이 다 아니하는 것을 내가 해서 무엇하겠는가라고 하거나 내 힘이 아니라도 힘 있는 이들이 많으니 나는 아는 체 할 거 없다는 등의 모든 생각은 부디 다 버리고 각각 지 형편과 힘 닿는 대로 행하는 것이 지직책이다. 실같이 약한 것도 여러 겹으로 겹치면 질기게 되는 것은 사람마다 다 알겠지만 그 중에서 한 올이라도 썩어 힘이 없으면 그 자리는 곧 헛것이 되어 거기서부터 먼저 상하게 되므로 차라리 애초부터 없었더라면 허수만 채우는 폐단이 없을 것이고 따라서 남에게까지 해가 미치지 않을 것이다. 나라의 실낱 같은 백성 하나라도 지직책을 행하는 힘이 없으면 차라리 몸까지 없는 것이 지게는 좋고 사회에도 해가 없을 것이거늘 어찌 살아있는 것만 중히 여기고 지직책은 알고자 아니하여 행하려고도 아니한단 말인가. 사람이 지직책을 행한 후에야 권리가 있는 법이니 권리가 없으면 어찌 사람된 이익을 남과 같이 누리겠는가. 이는 저마다 나라에 속한 백성으로서의 직책을 먼저 행하는 것을 중히 여겨야 한다는 것이다. 3. 내 나라에 속한 사람이나 물건이나 남에게 수치당하는 것을 보거든 기어이 수치를 당하지 않도록 해야 한다. 그러기 위해서는 세상 사람들이 천하게 여기거나 흉을 보는 것을 다 고쳐서 다시는 남에게 천히 여기는 바 되지 않도록 힘써야 한다. 가령 서양 사람의 의견으로 말하자면 사람의 손과 발로 소와 말의 힘을 대신하여 가마를 매거나 인력거를 끄는 것은 동포를 사랑하는 본래의 뜻이 아니라 하여 이를 아주 금지하는 것이 서양의 풍속이다. 그러나 동양 사람들은 이것을 생각하지 못하기 때문에 서양 사람들이 돈 몇 푼만 가지면 동양 사람의 어깨와 등으로 매거나 끄는 것을 마음대로 타는데, 이래서 일본 사람들이 생각하기를 우리는 지위가 높은 사람이더라도 서양에 가서 하지 못하는 것을 백이 있는 하찮은 자더라도 우리 황인을 소나 말같이 부리는데 이는 우리가 우리 동포를 천하게 대접하기 때문에 우리나라 사람의 지위가 스스로 낮아진 것이라고 하였다. 그리하여 가마 같은 것들을 엄금하고 인력거도 차차 없애가는 중이다. 그리고 남의 나라와 같이 마차와 철도로서 그것을 대신하는데 윗사람이나 아랫사람이나 다 같이 힘쓰고 밤낮으로 일하는 것이 다 이루함으로 나라가 잘 돼가고 있는 것이다. 벽제, 높은 사람이 행차할 때 별배,
벼슬아치 집에서 부리던 하인,
가 여러 사람의 통행을 막아서 길을 정리하는 일. 여봐라, 뭐 대감 행차시다, 길을 비켜라 하라고 외치는 것. 그러나 우리나라에는 고쳐야 할 이런 폐단들이 한없이 많다. 평민이 개인집을 층집으로 짓는 것은 참람 하다고 하여 다른 나라 사람은 층층 누각을 도처에 짓고 있지만 내 나라 사람은 그런 일은 생각도 못한다.
분수에 넘쳐 외람한
그리고 대신과 중신 앞에서는 가마든 인력거든 타고 가서는 안 된다고 하여 공번된 대로상에 벽제 소리가 진동하면 앉아있는 자는 서게 하고 서 있는 자는 앉게 한다. 그러나 외국인을 만나면 비록 그가 인력거꾼이라고 하더라도 곧 고개를 숙이고 입을 열지 못하면서도 분한 줄도 모르고 부끄러운 줄도 모른다. 그러면서 의뢰하는 말이 이 사람은 외국인이기 때문에 그렇다고 말한다. 그리고 밤이면 사대문을 닫아서 내 나라 사람은 누구든지 출입하지 못하게 하지만 외국 사람이라고 하면 누구든지 언제든지 방한 없이 마음대로 열고 닫게 하는데 이런 기계망측한 풍속들이 얼마나 되는지 모른다. 혹은 천하에 이런 이치가 어디 다시 있겠는가. 이렇게 대접받는 윗사람들이나 이렇게 대접하는 아래 백성이나 조금도 다를 것이 없나니 지금부터는 어떠한 사람이든지 모두 이런 것을 분하게 여겨 기어이 내 풍속을 고쳐서 남과 같이 되어 동등한 대접을 받도록 전력을 다하고 만일 이것을 알고도 자기들에서 살아온 이해 때문에 고치지 못하게 하는 자는 곧 천국 백성들의 원수로 대접해야 할 것이다. 그리고 다만 사람에 대해서만 이루할 뿐 아니라 심지어 각양각색의 물건에 대해서까지도 남에게 흉보이고 수치당하는 것을 한마음으로 보호하고 시급히 고쳐서 남에게 칭찬을 들을 만치 되고야 말기로 맹세해야 할 것이다. 4. 국기를 소중히 여길 줄 알아야 한다. 국기라는 것은 그 나라의 백성과 토지를 대표하는 것이다.
비록 전쟁 중에라도 어느 나라의 국기가 꽂혀 있는 곳은 사람이나 물건이나 그 나라의 보호를 받기 때문에 다른 나라가 무단히 그 앞을 향하여 총을 쏘지 못한다. 총을 쏘는 것은 곧 그 나라를 적국으로 여기는 것이 되기 때문이다. 비유하자면 지엄이나 아비에 대해 무례를 범한 자에 대하여는 어린아이까지 다 지 목숨을 걸고 싸워서 치욕을 씻으려 하는 것과 같다. 이러므로 국기가 가는 곳에서는 남이 감히 무리한 일을 행하지 못하는 것이다. 사람이 외국에 다니다가 혹 해상에서나 육지에서나 지나라 국기를 보면 마치 어린아이가 잃었던 부모를 만난 듯하여 반가운 마음에 곧 눈물을 흘리는데, 사람들이 국기를 이렇듯 사랑하기 때문에 몇천 명, 몇만 명씩 다투어 전쟁터로 나가서 영광스러운 피를 흘리고 목숨을 걸어 버려가면서 그 국기 밑에 속한 백성과 토지와 물건이 안전한 보호를 얻어 태평안락한 복을 누리게 되는 것이다. 그 복을 받는 사람들은 죽은 이의 공업에 감동하여 눈물을 흘려 그 영광을 나타내며, 또한 그 후생들은 자기 조상들이 피 흘려 잡아놓은 기초를 보배로운 유업으로 알아 털끝만치라도 손해가 있으면 곧 자기의 생명을 버려가면서도 보호할 줄 아는 것이다. 우리도 우리 조상들이 이런 보배로운 기초를 이렇게 값지게 장만하였더라면 오늘날 우리도 남들과 같이 무궁한 복을 누리며 우리 태극국기를 이렇게 사랑할 줄 알겠건만은 우리 조상들이 그렇게 하지 못했기 때문에 그것이 우리의 원망함이 되고 한 원통함이 되고 있음을 깊이 깊이 깨달아 앞으로는 우리의 구구한 목숨을 귀중하게 버려서 우리 후생들이나마 즐거운 세상을 보게 하는 것이 마땅할 것이다.
원망함 원통함
이렇게 작정한 후에는 누구든지 국권에 손해되는 일이나 말을 하는 자는 친형제간이라도 곧 나의 원수로 여겼어 하늘 아래 머리를 같이 두지 않기로 작정해야 할 것이다. 지금 세상에서는 이것이 제일 큰 의리이고 참 충성의 근본이니 사람마다 이 뜻을 알고 행해야 될 것이다. 5. 맹세코 외국 국적을 취득하지 말아야 한다. 지금 세상은 문호를 서로 열고 왕래와 거류를 피차 섞여서 하는데 각각 지 마음대로 호적을 타국에 올리고 타국의 백성이 되는 것을 자유로이 한다. 그러므로 정치가 포악하고 자유를 얻지 못한 나라는 백성이 차차 줄어들고 어진 정치로 백성의 권리를 온전히 보장해주는 나라에는 각국 사람들이 사방에서 모여들어 백성이 점점 많아지는 법이니 진실로 한없이 좋은 천지라 할 수 있다. 어진 자는 흥하고 포악한 자는 망하게 되는 것이니 공법, 의 본래 뜻이 실로 공평하다고 하겠지만 그러나 그 백성된 자로 말하면 옳다고도 못하겠고 이롭다고도 못할 것이다.
국제법
내가 나의 부모의 나라에서 태어났어 나의 체질에 맞는 풍토와 기후에다 눈에 익은 강산과 누대, 그리고 같은 인종과 같은 방언으로 천연한 지위를 보존하는 것이 평생의 극락이라 할 것이다.
높은 건물들,
따라서 마땅히 천신만고를 무릅쓰고 나의 직책을 다하여 어두운 동포가 밝은 데로 향하며 악한 풍속이 아름답게 변하고 약한 자가 힘이 나며 게으른 자가 부지런해지고 정치와 교화의 근본을 바로잡아 복락을 다같이 누릴 수 있는 무궁한 기초를 세우는 것이 사람의 지극한 소원이다. 1. 이 부분 말은 맹자 양효항상의 내용과 같은 뜻이다. 만약 인정을 베푸는 군왕이 나온다면 온 천하의 백성들은 모두 목을 길게 빼고 그가 구제해주기를 기대하게 될 것이다. 이렇게 된다면 백성들이 그에게로 귀의하는 것은 마치 물이 아래로 쏟아져 내리는 것과 같을 것인데 그것을 어느 누가 감히 막을 수 있겠는가? 이러한 소원을 가지고 평생을 일한다면 이루지 못할 리가 없을 것이니 한번 성취하고 보면 나의 생전의 복락과 영광이 어떠하겠으며 설령 내 눈으로 보지 못하고 죽는다 하더라도 나의 직책은 다하였으니 세상에 부끄러울 것이 없는 당당한 대장부인지라 사후의 이름이라도 없지 않을 것이다. 그런데 이것은 생각지 못하고 괴로움을 피하여 타국의 땅으로 넘어가거나 외국에 입적하고 배를 타고 몇 만리나 바다를 건너가서 타국의 백성이 되어 편한 세월이나 보내다가 죽으리라고 산다면 이 어찌 인간으로 태어난 본래 뜻이라 하겠으며 남의 좋은 나라에 가서 잘 산다고 해도 그것이 참으로 편하고 즐거운 삶이 되겠는가. 언어와 문자, 풍속과 인정이 다른 것은 물론이고 거처와 하는 사업은 어찌하든지 이 또한 거론하지 말고 그 외의 모든 문제를 다 넉넉히 해결하여 없는 것이 없다고 하더라도 지 나라를 지 손으로 흥왕시키지 못하고 타국에 붙여 사는 목숨을 그 누가 높이 대접해 주겠는가. 설령 타국 사람들이 불쌍히 여겨서 대접해 준다고 하더라도 남들은 중심으로 자기 나라를 사랑하고 있는 것을 보면서 어찌 부끄러운 마음이 없겠으며 남들은 독립기념일이나 기타 경축일을 맞이하여 저렇듯 즐거워하고 경축하는 것을 보면서 어찌 부럽고 분하고 원통한 마음이 나지 않겠는가.
때때로 외롭고 그리운 마음을 어찌 억제할 것이며 흘러가는 구름과 지는 꽃을 보면서 고국 산천을 꿈속같이 생각하고 몰래 흘러내리는 비감한 눈물은 어찌 다 억제할 것이며 부모의 산소는 그 누가 있어서 지킬 것이며 이역에서의 한없는 풍산과 그 고생을 그 누가 알아서 위로해 주겠는가. 이러한 모든 문제를 저 무식한 부류들은 생각지 못하고 혹 국경을 넘어 얼마간 가면 편안한 땅이 있다고 하거나 재물만 있다면야 어디를 가든 살기 좋다고 하는데 이런 생각이 있거나 이런 말을 하는 자는 결단코 인류 사회에 용납되지 못할 것이다. 외국 국적을 취득하지 말라. 이승만 대통령은 조선이 망한 후 34년간 미국을 비롯한 세계 여러 나라를 다니면서 외교를 통한 독립운동을 하였는데 주위에서 외국 여행의 불편함을 줄이기 위해 미국 시민권을 신청하라고 권하였지만 해방되어 귀국할 때까지 무국적자로 생활했다. 이 글을 통해 그렇게 한 동기와 이유를 이해할 수 있다. 혹 남에게 고용되어 생활하는 자 또한 지 나라에 대한 의리가 없어서 외국인에게 의지하여 살아가면서 지 나라의 국권이 훼손당하는 것을 보고도 보호할 생각이 없거나 혹은 도리어 자기 이익을 위하여 나라의 권리나 명예에 손해되는 일을 행하는 자는 국민들이 다같이 용납해 주지 말아서 적국같이 대접하더라도 또한 심하지 않을 것이다. 그러나 타국인과 관계가 있는 자들을 우리가 먼저 무단히 구별하여 공평하지 못하게 대접함으로써 외국인의 권리를 방해한다면 남의 간섭이 생기지 않을 수 없을 것이니 미리 이런 폐단이 없게 하고 밝히 살펴서 행동해야 할 것이다. 이는 사람마다 내 나라를 잘되게 하는 것이 첫째가는 의리인 줄로 알아야 한다는 것이다. 18.